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나게 하지 마라.
베인 잠수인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 무빙 좋아.
결국 네 심장은 내 칼에 뚫려. 명예가 나를 이끈. 칼 하나 찾으려면 찌른 놈들을 다 뒤져야.
미드 이렉갱 갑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얘도 이렉갱 이제 뭐 신짜오 뭐 카밀, 신짜오 카밀 자르반 뭐 그런 거 미드 이렉갱이 낫지.
즉시 하겠다.
오,
지금 우물 안으로 걷어차이는 걸 걱정하고 있을 때가 아닐 텐.
나는 뭐 없니?
조심해. 내 프로그램에 자비는 없어.
내 직업이야. 이제와 생각해보니 저들이 전쟁을 긍지 있게.
나이스! 샤샷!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마.
이런 거는 너 누구 하나가 양보하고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냥 다 그냥 아무나 먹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나 킬 따잡아. 그 마인드로 해야 돼.
이건 좀 괴로울 거야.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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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드 와드 깔고 미셈 미셈 리신 조심. 이거 리신을 조심해야 돼.
내가 안다.
아니면 아니면 텔로 텔로 한번 복귀를 해야지. 판테가 리신 상대로 좀 많이 세죠. 얘가 jungling이 좀 짜증나서 그렇지 뭐 정글 싸움은 정글 싸움은 얘도 위에서 놀지. 정글 일 대일 싸움은.
뭐니 리신.
길은 내가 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스턴 걸었어.
진격. 문제없다. 날 화나게 하지 마라.
아, 미드 강타 충돌 때문에 어 그 너프 됐는데 다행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너프 안 됐으면은 정글러 짜증나지. 정글러도 좀 짜증나죠. 우리 건데 자꾸 정글러들이 그 미드들이 뺏어 먹으려고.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오케이, 신발 나온다. 아, 근데 포식자 있긴 한데 모르가나네.
방패만 믿으라고!
블랙시드 때문에 좀 짜증나네 이거.
명예가 나를 이끈다.
어, 이거 top은 게임 끝나는데 씨에스가 열네 개? 말파 서른두 개 대 열네 개.
내 창은 놓칠 줄 모르지.
나 미드 빨리 가줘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참 잘했어요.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으로!
오, 이거 포식자 이속, 이속 좋아.
저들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
아, 궁 받고 싶은데 체력이 많다.
긍지.
소주님 몇 살임? 아, 저 스물아홉 살이에요. 어, 머리에 써있지 않습니까? 이십구이라고.
시하겠다.
이 궁극기가 이제부터는 좀 빠르게 역갱이지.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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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있고요, 있고요.
저들이 전쟁을
나이스! 바로 풀어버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어버리기. 미니언 나오기. 못 잡긴 할 텐데 갑니다. 그래도. 와, 육 레벨 이제 찍은 거야? 나이스! 야, 리신아, 니 나 이게 가능성이 몇 프로나 있을 거 아니, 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이거 괜찮아, 괜찮아. 오공 크면 돼. 괜찮은 거야, 다. 오공만 클 수 있으면은 어차피 나는 지금 왕기 성공이죠. 나는 이미 왕기가 끝난 거라. 어, 왜 닉네임이 빨간색으로 나오지? 아, 닉네임? 닉네임은 원래 색, 그, 색깔 자유예요. 닉네임은 그거고, 그 채팅 색깔. 닉네임 아래 그 채팅이, 닉네임 색깔은 그 랜덤으로 나와요. 닉네임 랜덤이고, 그 채팅 색깔만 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땀쓰게 망치 가자. 자, 일단 영리한 사냥꾼, 지금 포식자, 포식자가 이게 애들이 못 버티더라고. 포식자 이속이 개, 개빨라가지고.
그 다음에 망치를 가면은 망치에 체력이 들어있기 때문에 리신이 절대 못 이겨요. 이제
내 창은 잊힐 줄 모르지.
top을 한 번 더 풀어야 되겠는데.
돌아간다. 진격하자.
나이스! 야, 진짜 씨발. 거리 보소 그냥 오진다 오죠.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게.
리신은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겨요.
전쟁을 모두 가는
여기서 제가 그냥 어? 아래 그 물떠 물떠와도 내가 이겨. 물떠와도 얘가 그냥 어? 내 평타 평타만 때려 때려도 이겨 내가. 평, 평타샷만 갈겨도 이기겠다.
내 창은 잊힐 줄 모르지.
포자 키고 뛰자. 오백육십오. 개빨라 개빨라. 오백육십오. 개빨라. 이 포식자가 그 이 그 시간이 시간이 미치, 미쳤지. 엄청 빠르죠. 그 이 지속시간 봐봐. 여기까지 오잖아. 대박이야 지속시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를 먹어야지 우리 탈론은 살릴 수 있습니다. 아, 우리 탈론하고 오공, 탈론 오공 둘 다. 그 다음에 판테, 판테도 마나관리 좀 빡세죠.
파괴됐습니다.
판테온도 마나관리는 좀 빡센 애 중에 하나고,
긍지 있게
이번에 판테가 그 버프를 받은 게 공속, 공속 증가.
지하겠다.
공속 증가랑 이제 W, W는 데미지 조금인데 이거는 필요도 없어. 이거 증가도 아니야 이거. 이거는 뭐 버프로 취급도 안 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미세하게나마 jungling 속도가 빨라지죠. 카밀은, 카밀은 좀 그 미세하게나마 느려지고,
내가 안 화나게 하지 마.
이지야, 너 내가 포식자 키면 너 죽겠다. 와, 이속 보소.
즉시하겠.
전장의 지배.
이야, 이속 보소! 나나요! 와, 이속 대박. 야, 티비야 먹어 이제. 나는 어? 한 마리 남긴다. 티비다.
화나게 하지 마.
나이스! 하이로 도망갔을 거라 생각을 하니?
기꺼이.
니 상대 탈론인데 탈론한테 이럴 때 포식자를 딱 키면 끝.
전장의 화신.
포식자를 딱 키면 끝이죠. 야, 포식자 이거 괜찮은데 유치한데 거의. 와, 어 이거 제가 볼 때 제가 볼 때 감전 감전은 감전은 데미지긴 한데 감전보다 괜찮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감, 감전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아, 빤통기아는 안 와요. 빤통기아는 그 아이템 트리에 따라 오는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빤통기아는 제가 만약에 여기에 드라사르 갔으면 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드라사르 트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 유통기한 안 와. 얼마나 많은데 방송 시간이요? 어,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는 이제 개소주의 와이프가 가끔가다 방송하고 저는 열 시부터 합니다. 제 방송 시간은 밤 열 시부터, 쉬는 날은 금요일, 어제 쉬었고요.
큐더블유 평타 이. 반테 콤보는 졸라 쉽지. 큐더블유 평이. 와이프분 아프리카 닉네임. 아, 제, 제 걸로, 제 걸로 방송해요. 제 거, 제 아이디. 와이, 와이프 비제이 아니라서 그 제 거 개소주로,
내가 안다.
개소주로 먼저 방송하고 그 합니다.
화나게 하지 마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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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검거, 검거. 돌아가, 임마.
지칠 줄 모르지. 무엇을 봐라. 내 방패만 믿으라고.
어이, 파트리시오님 안녕하세요. 야, 오랜만. 오랜만에 보, 듣는 그, 듣는 아이디다. 아, 오랜만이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괜찮아요. 나 궁극기 있어.
더블
이게 판테온을 하는 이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쪽은 안 되겠다. 판테온은 바로 역갱이죠.
무엇인지 보여줘.
역갱하면 판테온. 좀 전에 유튜브에서, 아! 홍태형! 아, 예, 그 유튜브 이제 봤다. 제가 아프리카 채팅 위주로 봐가지고 홍, 홍태형 이제 봤네. 제가 파, 파트리시오 홍태형 기억, 기억하고 있거든.
명예가 나를 이끈.
이십이에 칠?
진격하자. 야!
판테 뭐 나쁘지 않은데 되게 무난한데 얘도? 되게 아주 아주 무난무난해요. 잠깐만, 이게 신발을 먼저 키고 할 수 있나 이게?
적을 처치.
신발 먼저 키고 이러고 날아가면은 신발 효과가 어떻게 되지?
앞으로.
오, 끝까지 남아있네. 오, 야, 신발 남아있는데 신발 키고 궁 쓰는 게 훨씬 좋네 그러면. 오, 이거 신발 궁 괜찮네.
명예가 나를 이끈.
무슨 템 때문에 빵통기야? 아, 극딜, 극딜로 가면은 드락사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반하게 하지 마.
드락사르 극딜 가면 통기아니요. 안녕 친구야. 오공을 선택을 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파 노궁. 이속 뺏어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도망이 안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발 키고 궁 쓰면 데미지가 어느 유닛이든 들어가면 이속이 꺼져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데미지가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가깝다는 거라 어, 상관, 상관없는 것 같아. 궁, 궁으로 데미지 박혀도.
즉시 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도망만 잘 다녀. 야, 대단하다.
전쟁이 무엇인지
하라는 게임은 안 하고 도망만 다녀. 뭐야, 얘네 왜 자꾸 그 도망놀이해.
반하게 하지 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위로 갈 거지. 하루 임마. 어? 새끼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앞에서 못 도망가. 난 미래를 다 보고 있어 임마. 어?
저들이 전쟁을 모독하는군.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오케이, 나 간다 간다. 있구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소주 본캐 티어요? 저, 저 오 챌린저요. 아시면서. 챌린저 찍으면 계정 삭제하고, 찍으면 삭제하고, 스테라 까고, 이제 수호천사. 그냥 바로 먹어야 되겠는데, 얘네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바론을 먹어야지만 끝나겠다, 이거. 어, 말파 리신 봇! 말파 리신 봇, go go, go go.
이 무엇인지
아, 우리 돼지 드래곤 있구나. 금방 잡지, 돼지 드래곤 있으면은. 가자, 가자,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못 도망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진짜 포식자 좋다, 이거. 다 따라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식자 개 좋네. 아까 어떤 분이 포식자 가보라고 했는데,
내 길은 내가 안다.
어, 이거 어떤, 어떤 분이 가라고 해서 간 건데 좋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반하게 하지 마.
나만 살면 되지. 좋아, 좋아. 포식자 개 빠, 빠르다, 빨라. 와! 새끼, 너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넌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궁극기 개잘 날리네. 뒤로 빠꾸 했는데도 못 피하네. 쳐다보고 뒤로 빠꾸 했는데도 못 피해. 신발 특성에, 특성에 이거 룬 포식자 되면 돼요. 장화의 포식자 사용 효과를 부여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장화의 사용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거랑 이제 포인트가 그 신발 포인트가 영리한 사냥꾼 이것까지 붙여야 돼요.
창은 지칠 줄 모르지.
이것까지 붙이면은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십 퍼센트 감소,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
쿨타임 감소 사십 퍼센트여가지고 개빨로 그냥 사십 퍼센트 이 개사기 쿨감이 떠요.
이리 오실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스-, 스테라하고 이러고 하면은 탱도 되게 좋거든. 탱까지 되게 좋아서 딜이면 딜, 탱이면 탱, 지금 딜탱 다 좋지. 이게 드락사르 트리였으면 아까 죽었을 거야. 드락트리였으면은. 근데 드락사르 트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좋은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발 키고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승리.
야, 이거 가끔가다 쓰겠는데요, 저는. 나 이제, 이제 빤, 빤테 쓰겠다, 이제. 포, 포식자 판테온을 쓰겠다. 아이템 트리는 용사, 용사 신발, 양날도끼 이쪽이요.
용사 신발, 양날, 스테락, 소수원사, 뭐 마지막 최후의 속삭임. 뭐, 뭐가 이렇게 많이 줘? 피, 필요도 없는 걸 많이 줘. 오, 딜량 일 등.